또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포토 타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핸드폰 카메라 다 꺼내 주시고요. 저희를 막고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들이 약 5초간 포즈를 취할 거니까 많이 많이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들 포즈 준비해 주시고 준비됐으면 포즈. 네, 찍는 신용이라도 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이십 <laughs> 왜 어울어 할까요? 네네 자유롭게 찍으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찍은 사진들 우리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각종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아면 블로그 상관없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인스타그램 예, 몇분안 하시네요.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인스타그램 올리실 때 그냥 올리지 마시고 샵 뮤지컬 김종국 찾기, 샵대한노 뮤지컬, 샵 박석주, 샵 차은우, 샵 조아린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과 소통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찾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3명 오늘 하루 배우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지막으로 박객여 Yeah.